안녕하세요, 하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today 영상 올려보도록 할 건데 내일 할 메이크업 제품 소개할 거예요. 내일 올리려 했는데 내일은 아마도 이렇게 시험이 이틀 전이기 때문에 내일로 치면은 시간이 아무래도 없잖아요. 양심은 있으니까 그래도 공부는 해야 되잖아요. 그래, 그래가지고 내일은 아마도 계속 시험 공부를 할 것 같아요. 아까도 도서관 갔다가 방금 왔는데 그래서 지금 짬이 잠깐 나서 영상 찍는 거고 내일 할 메이크업 제품 한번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기초 제품부터 한번 소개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초는 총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이건 샘플이고 이거 본 제품 사면 후기 올리겠습니다. 일단은 프리메라 오가니언스 워터랑 에멀전. 먼저 워터를 먼저 발라준 다음에 에멀전을 바르고 에센스, 큐어 세럼 이 에센스를 발라주고 이 오가니언스 크림, 이 크림을 발라줘요. 수분크림. 이런 순으로 발라줍니다. 기초는 이렇게 네 가지만 해주고 베이스를 바로 넘-, 베이스로 바로 넘어가는데 일단 가장 기초적인 기초 선크림 셀라뷰 부스트업 선크림 에스피에프 사십 피에이 플플플. 이거는 굉장히 순한 제품이에요. 아무래도 가격대가 있다 보니까 좀 되게 순한데 백탁은 없고 지금 여기 화면에서는 되게 백탁이 심하게 보이는데 실제로 얼굴에 발라보면은 백탁이 없고 살짝 화사, 화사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이게 수분 원래 되게 촉촉한데 촉촉한 게 바로 보송보송하게 넘어가는 게 아니라 촉촉한 게 유지가 돼요. 저는 그런 선크림을 되게 좋아해요. 왜냐면 볼이 완전 악건성이기 때문에 볼 쪽이 그런 수분감이 되게 오래가는 선크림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게 딱 그래서 이거 되게 요즘 잘 쓰고 있어요. 네, 이거 해준 후에 바로 메이크업 베이스 더페이스샵 메, 더페이스샵 에어코튼 메이크업 베이스 일 호 민트. 가격은 삼천이백 원. 이게 되게 많이 썼는데 아래만 이렇게 딱 이렇게 있어서 그렇지 위는 다 공기예요. 그림 베이스고요. 어, 완전히 티나게 바르진 않고 좀 이렇게 경계를 풀어가면서 살짝 어떻게 보면 바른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안 바른 것 같기도 하게 좀 그렇게 발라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 메이크업 베이스 자체가 저렴하기도 하고 자연스러워서 따로 바를 때 부담이 생기진 않아요. 그런 후에 눈하고 이마 쪽에 이거 발라주는데 이니스프리 노세범 미네랄 파우더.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주고 구매했고, 어, 특히 이마 쪽에 좀 이렇게 잘 신경 써서 해주고 있습니다. 이마 쪽에. 네, 그리고요. 아이브로우는 스킨푸드 초코 아이브로우 파우더 케이 이호 그레이 브라운. 이거는 이 두 개 있잖아요, 색깔이. 이렇게 두 개 있는데 요거 앞에 거, 연한 거, 이것만 해줘요. 해줄 거예요. 이런, 이런 색상입니다. 음, 연해서 이거, 이 연한 색만 해, 해줄 거고, 따로 그리, 저는 눈썹을 그리진 않는데 구멍 난 부분만 이렇게 채워주는 편이에요. 살짝살짝씩. 그런 용도로 쓸 거고요. 어, 왜 이렇게 거치가 이상한 것 같지? 네, 그 다음으로는 토니모리 크리스탈 블러셔 칠 호 브론징 브라운. 이게 이걸로는 가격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쉐딩을 넣어주는 게 아니라 이런 컬러예요. 쉐딩을 넣어주는 게 아니라 속쌍꺼풀 부분에 발라줘요. 이게 색상도 섀도우 대용으로 쓰기도 되게 무난하고 괜찮은 색상이더라고요. 솔직히 이런 색으로 섀도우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 뭐지? 해변에서 코코넛? 에뛰드 그 룩앤마이 아이즈 카페 해변에서 코코넛 제품이랑 굉장히 비슷해요. 색상이. 가격은 잘 기억이 안 나고요. 섀도우, 쉐딩은 따로 안 넣어줄 거예요, 내일은. 네, 그리고 섀도우는 이것도 더 페이스샵 싱글 섀도우 매트 조이 피치. 이거는 일반 그냥 피치 색상의 섀도우인데요. 이걸로는 이런 컬러고요. 티 안 나게 이렇게 해줄 거예요. 가까이서 보면 티 나는데 이렇게 다 멀리서 보니까 친구들은 바르든 말든 상관을 안, 신경을 안 쓰잖아요. 근데 선배들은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게 아니니까는 이걸로 해주면 티가 별로 안 나서 이걸 해줄 겁니다. 이거 근데 많이 안 바르고 조금만 바를 거여서 티가 아마 거의 안 나게 바를 것 같습니다. 바를 것 같고요. 네, 아마도 이렇게 해줄 것 같고, 그리고 바로 립으로 넘어가 볼 건데, 립 같은 경우는 아침에는 연하게 바른 다음에 이빨을 닦으니까 좀 지워지잖아요. 그리고 학교에서는 이렇게 쉬는 시간마다는 조금씩 발라주고 있는데, 점심 먹고는 선더부 언니들한테서 저번에 한번 걸려갖고 경고를 한번 받았거든요. 한 번, 두 번 더 걸리면 이제 그 벌점 처리되는데, 어쨌든 틴트는 요 틴트. 요즘 진짜 맨날 이거 갖고 다녀요. 초점이 안 맞지? 다 아시죠? 토니모리 딜라이트 토니 틴트 삼 오렌지 차차. 이거 진짜 모르시는 분 없을 법한 틴트인데, 컬러는 이런 컬러고요.
컬러는 이런 컬러고, 그리고 <clears throat> 에뛰드하우스 디어달링 틴트 삼 호 오렌지 레드. 두, 제가 지금 소개해드린 두 개 틴트 다 어, 모르시는 분 없을 법한 틴트죠? 이런 컬러고, 이건 조금 더 오렌, 이거 레드가 좀 더 많이 추가됐어요. 오렌지 레드고 사천 원인데 이게 좀 더 양이 적어요. 사천 원 치고는 기다리기에 너무 양이 적은 것 같고 삼천이백 원입니다. 그리고 립밤은 니베아맨 액티비티 케어 립밤. 사선으로 잘려있고요. 이게 자른 게 아니라 입술로 이걸 처음 쓸 때부터 이렇게 계속 써갖고 이렇게 된 거고요. 가격은 저는 다이소에서 삼천 원 주고 샀습니다. 저는 틴트는 틴트도 꼭 있어야 되지만 립밤이 좀 더 중요해요. 저는 립밤을 안 바르면 입술이, 입술 주변이 다 터갖고 더 안 이뻐 보여서 차라리 틴트보다는 립밤을 조금 더 중요시 여기는 그런 사람입니다. 립밤 놔두고 오면 되게 걱정을 많이 하면서 이렇게 친구들 거 맨날 빌려서 쓰는 편이에요. 이렇게 해서 어, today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고, 이 today 영상은 아마 오늘 업로드가 될 것 같아요. 업로드는 오늘 되는데 그냥 내일, 어, 내일 할 메이크업 제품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차피 날짜도 다 써놓을 거니까는 네, 그 점은 괜찮으실 것 같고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려요.